시편 56편 들어가겠습니다. 시편 56편 1절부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오 하나님이여, 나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하고 날마다 공격하며 나를 압제하나이다. 나의 원수들이 날마다 나를 삼키려 하나이다. 오 주 지극히 높으신 분이여, 나를 대항하여 싸우는 자들이 많나이다. 내가 무서워할 때 주를 신뢰하리이다. 하나님 안에서 내가 주의 말씀을 찬양하리니 내가 나의 신뢰를 하나님께 두나이다. 나는 육체가 내게 행할 수 있는 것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그들은 날마다 내 말들을 왜곡하며 그들의 모든 생각은 나를 대적하는 악한 것이니이다. 그들이 함께 모여 숨으며 내 걸음을 주목하여 내 혼을 기다리나이다. 죄악으로 인하여 그들이 도피하리이까. 오 하나님이여, 주의 분노로 그 백성을 내던지소서. 주께서 나의 방황함을 헤아리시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그것들이 주의 책에 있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주께 부르짖으면 그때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이다. 이것을 내가 아오니 이는 하나님께서 내 편이심이니이다. 하나님 안에서 내가 주의 말씀을 찬양하리니 주 안에서 내가 주의 말씀을 찬양하리이다. 내가 내 신뢰를 주께 하나님께 두었으니 나는 사람이 내게 행하는 것을 무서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오 하나님이여, 주의 서원이 내게 있으니 내가 주께 찬양을 드리리이다. 이는 주께서 내 혼을 죽음에서 구해내셨으니 주께서 넘어짐에서 내 발을 구해주시어 나로 하나님 앞에서 산자들의 빛 가운데로 다니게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고 사탄이 이 세상을 통치하기 시작한 이후로 하나님의 백성들과 또 하나님의 자녀들, 진리를 받은 사람들은 항상 공격을 받고 삽니다. 요한복음 1장에 있는 것처럼 빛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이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다고 그랬습니다. 어두움 가운데 오래 있는 사람은 빛이 오면 싫어합니다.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깜깜한 데 있기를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빛을 가진 사람들을 공격합니다. 그들의 어둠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거짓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류 역사 6,000년은 바로 빛의 자녀들을 어둠의 자녀들이 공격하는 세월로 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도 기름 부음 받으니까 날마다 그를 삼키려고 공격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성경대로 믿고 정말 거듭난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이 교회에서 거듭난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비방하고 공격합니다. 예수님께서 생명의 빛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을 때도 여기 2절에 있는 것처럼 내 원수들이 날마다 나를 삼키려 하며 지극히 높으신 분이여 나를 대항하여 싸우는 자들이 많나이다. 이렇게 주님께서도 이렇게 고난을 받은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무서워할 때 주를 신뢰하나이다. 결국 우린 육체를 가지기 때문에 육신적으로 어려움이 올 때, 즉 박해를 당하고 또 병에 걸리고 환경이 나빠져서 전쟁이 터지고 비방을 받고 이렇게 되게 되면은 또 생업의 위험을 받고 이렇게 되면은 결국 우리는 무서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육신은. 근데 지금 다윗은 4절에 보면은 그가 무서워할 때 하나님 안에서 내가 주의 말씀을 찬양한다. 말씀을 찬양한다. 이런 말씀을 했어요. 이 다윗의 찬양의 바로 대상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요. 진리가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것이요. 진리라는 것은 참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이 세상 어디를 봐도 어떤 사람을 봐도 완전한 사람이 없고 그 속에는 거짓이 다 들어있고 그 말들에는 거짓이 들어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순수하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순수하다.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보면은 정말 참 순수한 사람들하고 이렇게 대화하면은 굉장히 마음이 편해진다 그러죠. 아, 저 사람은 참 순수하다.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나 순수합니까? 그 사람이 순수한지 어떻게 합니까? 그의 말을 들어보면 알거든요. 그 말 속에 정말 칼이 들었는가, 정말 참된 마음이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 찬양했습니다. 다윗은. 요즘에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는지요. 찬송을 해도 내 기분, 내가 좀 편해지려고 하는 거지 정말 말씀을 찬양하는 사람 찾아보기 힘듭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노래하기를 더 좋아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어떤 사람들과의 교제를 더 좋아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하는 사람들을 찾아보기 힘든 세대가 됐습니다. 참 어두움을 빛보다 더 사랑하는 세대가 됐죠. 그래서 5절 보게 되면은 그들은 날마다 내 말들을 왜곡하고 그들의 모든 생각은 나를 대적하는 악한 것이니이다. 결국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하는 것은 사람들은 볼 때마다 그 자기의 말을 왜곡하니까, 또 우리 주님의 말도 왜곡했고, 또 우리 요즘에 정말 거듭난 성도들의 말도 왜곡을 합니다. 뭐 꼭 그렇게 믿어야 되느냐, 광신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대적하는 것을 많이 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신뢰를 뒀을 때 사람이 자기에게 행할 수 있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주님께서도 육신만을 죽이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혼과 몸을 한꺼번에 지옥에 던져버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걸어 다니실 때 항상 사람들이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그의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오나, 그 말이 나면 그걸 책 잡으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요즘도 마찬가지죠. 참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들, 참 거기 나오는 한마디를 다 그냥 녹음해놨다가 그 사람을 이단이다 이렇게 모르는 경우가 참 많이 있죠. 누가복음 11장 54절과 23장 2절 보면은 주님이 당한 그 주님의 말씀이 어떻게 왜곡을 당하는가 이렇게 나오죠. 또 주를 유심히 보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에서 무엇인가를 책잡아 고소하려고 하더라. 고소하기 시작하여 말하기를 이자가 우리 민족을 현혹하고 가이사에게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그리스도인 왕이라고 하더이다 라고 하니 그랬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12장 13절에도 그 후 그들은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 및 사람을 주께 보내어 그의 말씀에서 트집을 잡으려 하더라. 요즘도 정말 말씀대로 믿는 사람들 그 입에서 뭐가 나오나 하고 트집을 잡아가지고 코말을 꼬리를 붙잡아서 그 사람을 공격하는 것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사탄의 권세들은 지금까지 에덴 동산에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했습니다. 사탄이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동산에서 나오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네 마음대로 먹어라, 마음대로 먹어라 그러는데 사탄이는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입에서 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동산에 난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렇게 왜곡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니까 결국은 그 왜곡된 말씀을 들은 사람이 유혹을 받아서 죄를 짓게 되고 지금 인류역사 6,000년 동안 모든 육신이 지금 죽어가는, 또 죽은 영들이 태어나는 비참한 일들이 6,000년 동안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아직까지도 무신론자들, 또 공산주의자들, 또 카톨릭 교도들, 또 많은 성경을 바꾸는 그러한 자유주의 신학자들, 철학자들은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살짝 바꿔놔가지고 완전히 사람들을 구원을 못 받게 합니다. 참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말씀하신 거, 참 순수한 저자의 말씀으로 자라가라 이렇게 한 것을 구원에 이르게 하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정말 말씀을 많이 모르면 내가 구원도 못 받는 것처럼 이렇게 한 것을 볼 수가 있고, 참 다윗이 참 말한 대로 정말 사람들이 자신의 말도 왜곡하고 또 다윗의 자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도 왜곡하고 지금 하나님이 기록하신 성경 말씀을 왜곡하여서 수많은 잘못된 번역본들이 나온 것을 볼 때에 보통 사람들은 그 무슨 상관이냐 그러죠. 이미 어둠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6절 보게 되면은 그들이 함께 모여 숨으며 내 걸음을 주목하여 내 혼을 기다리나이다. 그들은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죠. 민족도 될 수 있고 개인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앞으로 환난 때에 떨어질 것입니다. 7절에 보면 죄악으로 인하여 그들이 도피하리이까. 이제 주님이 공중에 오시고 성도들이 휴거되어 나면은 환난 때 그들은 도피할 길이 없지요. 독안에 든 쥐가 됩니다. 주의 분노로 그 백성을 내 던지소서. 네, 그 백성을 내 던지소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3절 보면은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고 말할 때에 아이벤 여인에게 진통이 오듯이 갑작스러운 멸망이 그들에게 임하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또 이 성령께서는 이렇게 사도 바울을 통하여 지금 마지막 때 먹고 살기 편하다, 특히 미국 평안하다 안전하다, 다른 데는 문제가 있어도 굶어 죽어도 우리는 괜찮다. 특별히 캘리포니아 사람들 다른 데 문란이 나고 다른 데 지진이 나고 다른 데 기근이 나도 우리는 괜찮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이제는 북한하고 한국하고도 이제 화해했고 소련도 공산화가 무너졌고 이제는 평안하다 안전하다. 이제는 전쟁의 걱정이 없다. 이럴 때 아이벤 여인에게 진통이 오듯이 갑자기 멸망이 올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어둠에 있지 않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라고 그랬습니다. 참 이 다윗은 8절에 보면은 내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그것이 주의 책에 있지 아니하나이까. 참 이 땅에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 주님의 눈물을 포함해서 주님도 우셨죠. 이 땅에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흘린 눈물을 다 모은다면은 엄청날 것입니다. 근데 다윗은 여기 분명히 뭐라고 고백했는가 하면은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그것들이 주의 책에 있지 아니하나이까. 이 성경 전체를 보게 돼도 많은 선지자들, 종들, 사도들, 성도들, 우리가 이름 모를 수백만의 수천만의 수억의 성도들이 흘린 눈물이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눈물을 다 병에 담는다. 여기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그것이 바로 주의 책에도 있다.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하나님의 책 아닙니까? 주님의 눈물, 피땀 흘린 눈물도 들어있습니다. 겟세마네에서 얼마나 땀을 흘리고 고통을 받았는지 핏방울이 땀방울이 되더라. 땀방울이 핏방울이 된다는 것은 땀에 피가 섞여 나왔다는 얘기죠. 그 주님의 피까지도 다 이 책에 있다. 참 그러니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눈물 흘려도 주님이 다 담았다가 다 주님이 나중에 갚아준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 보면은 다시는 울부짖음이 없을 것이다. 울부짖음이 없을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한 위대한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울부짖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주 웃고 지냅니다. 어? 주님께서 주님을 따라다니며 핍박하는 자들에게 웃는 자들에게 화가 있다고 그랬죠. 어? 너희가 지금은 웃지만 너희가 슬픔이 있을 것이다 앞으로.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눈물만 우리 병에 하나님께서 담아 계시는 게 아니라 욥기 14장 17절 보면은 우리의 허물까지도 자루에 넣어둔다고 그랬어요. 나의 허물을 자루에 담아 봉하시고 주께서는 나의 죄악을 실로 꿰매버리셨나이다. 눈물은 병에 담으시고 우리의 죄는 자루에 담는다. 던져버리시려고. 우리가 회개할 때 던져버리시려고 자루에 담는다. 또 주님께서는 우리의 생각을 적어둘 책을 가신다 그랬어요. 우리가 생각만 해도 그걸 다 적어두신다. 말을 안 하고 생각만 해도. 그래서 말라기 3장 16절 보면은 주를 두려워하는 자들과 그의 이름을 존중하여 생각하는 자들을 위하여 한 기념의 책이 그의 앞에 기록되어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노아 때 노아와 일곱 식구에 다 죽임을 당한 이유가 뭡니까? 사람들의 마음의 생각과 상상이 약함으로. 말이 약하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마음의 생각과 상상이 악함으로 사람 지은 것을 후회했다. 가만히 있지만은 속에 악한 생각을 품고 있으면 그렇죠. 교회 와서 예배를 드려도 악한 생각을 품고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죠. 그런 사람들이 한두 사람 끼어 있어도 벌써 예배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또 마음에 있는 걸 다 쏟아버리고 회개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는 진정한 기쁨이 있을 수 없죠. 9절 10절 보게 되면은 9절 10절 보면 다시 한번 이 다윗은 내가 주의 말씀을 찬양한다고 그랬습니다. 주 안에서 내가 주의 말씀을 찬양하리이다. 말씀을 찬양하리이다. 참 요즘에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한다고 고백하는 사람 별로 볼 수가 없습니다. 참 이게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게 했겠습니까? 시편 119편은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의 아름다움을 그 수백 편의 수백 절에 의해 가지고 다윗이 찬양한 것을 볼 수가 있죠. 다니엘이라는 사람도 포로 잡혀가 있으면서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찬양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말씀을 찬양한 거죠. 어? 마침내 70년 만에 포로에서 해방시켜주는 그 말씀을 찬양한 거죠. 그러면서 백성과 자기 자신의 허물을 내놓고 회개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할 때마다 그 말씀의 빛이 우리에게 임하면은 우리는 회개하지 않을 수 없지요. 그래서 11절에 내가 내 신뢰를 하나님께 두었으니 나는 사람이 내게 행하는 것을 무서워하지 아니하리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둔 사람은 사람이 말하는 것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이 교회가 그렇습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말씀을 믿고 말씀을 찬양하는 사람들로 충만해야 됩니다. 내가 어떤 육신의 정욕을 취하고 나를 기쁘게 하는 이런 마음이 있으면 안 되고 주님의 말씀을 찬양해야 됩니다. 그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그 말씀은 앞으로 우리에게 정말 영원한 새 예루살렘을 약속했고 이제 조만간 주님이 오시면 이 땅을 떠나 하늘에 올라가서 주님과 혼인하는 약속의 말씀을 줬습니다. 자, 이 말씀 같은 약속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므로 12절 보면은 하나님이여 주의 서원이 내게 있으니 내가 주께 찬양을 드리리이다. 요나가 참 주의 서원이 내게 있다 그러면서 나는 감사의 목소리로 주의 희생제를 드리겠으며 내가 서원한 것을 갖겠나이다. 하나님께 많이들 서원하죠. 다 잊어버립니다. 말로 한 거 다 잊어버리죠. 그러나 그 서원을 갖기를 더디하지 말아라 그랬죠. 내가 주께 찬양을 드리리라. 왜 그렇습니까? 마지막으로 13절에 그 이유를 얘기합니다. 이는 주께서 내 혼을 죽음에서 구해내셨으니 주께서 넘어짐에서 내 발을 구해주시어 나로 하나님 앞에서 산자들의 빛 가운데로 다니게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산자들은 생명을 더 풍성히 얻죠. 주님께서는 도덕은 도덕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지만 인자가 온 것은 양들로 하여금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말씀 안에서 빛 가운데로 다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혼의 구원은 바로 지옥으로부터 구원이요, 죄로부터 구원이요, 모든 저주로부터 구원입니다. 이 혼의 멸망이다, 혼의 멸망이다 부르는 거. 주님께서 육신을 죽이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영과 혼과 몸을 지옥에 던져버리는 사람, 멸망시키는 사람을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이것은 바로 멸망은 둘째 사망이죠. 둘째 사망을 얘기하는 거죠. 둘째 사망 바로 불못이죠. 하나님과 영원히 이별돼서 생명으로부터 영원히 단절되는 둘째 사망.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우리 혼의 구원과 더불어서 우리의 발도 구해주셨죠. 그래서 이제는 죄로 돌아가지 않고 이제는 죄로부터 죽었고 의의 길들로 다닐 수 있게 하신 거죠. 그래서 시편 23편 2절도 나를 주께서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의의 길로, 빛의 길로 인도하신도다. 사도 요한도 성도들에게 혹시 죄를 질지라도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너희 모든 죄들을 불의로부터 깨끗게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바로 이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 말씀의 능력을 얻고 빛을 충만히 받아서 또 나가서 빛을 비추는 비 위에서 모이는 장소입니다. 그 이상 이하도 아닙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그 충만하심이 이 교회에 있어야 됩니다. 교회는 세상에 어떤 잔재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안에서 부르는 음악도 모든 대화도 하나님의 나라에서 있어야 되는 것들입니다. 세상 것들은 있을 수 없습니다. 이 교회에 들어오면 모두가 다 주님 안에서 형제자매입니다. 세상의 어떤 직업도 나를 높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이 교회를 깨끗하게 하고 이 교회를 정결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뚝 서 있는 교회가 되게 됩니다. 이 마지막 때에 정말 배교한 시대에 우리는 정말 사람들이 자기를 기쁘게 해줄 것을 찾으며 이리저리 헤매면서 교회를 쇼핑하는 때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좀 내가 즐거울까? 내 기분을 좀 좋게 해주는가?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기분을 좋게 해줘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해 죽으시까지 했는데 하나님을 내가 위로하고 송축해야 되지 않겠는가? 다윗은 항상 Bless the Lord, 이제 주님을 송축하라. 송축합니다 그랬어요. 이제는 좀 주님을 축복해주자. 우리에게 모든 축복을 주셨으니 주님을 축복합니다. 주님을 축복합니다. 우리는 모일 때마다 주님을 축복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이유요, 또 말씀을 듣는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 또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하는 우리가 될 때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에 많은 은혜를 내려주시고 성도들 안에 충만한 기쁨을 주실 때 주를 기뻐함이 너의 능력이 됩니다. 주님을 기뻐할 때 세상에 나가서 능력 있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능력입니다. 우리의 능력은 물질도 아니요, 육신의 건강도 아니요, 직업도 아니요. 우리의 능력은 주님을 내가 기뻐할 때 주님이 공급하시는 능력, 내 기쁨이 너희 안에 머물러 있어 너의 기쁨을 충만케 하려 함이라. 이러한 주님의 약속을 우리가 붙잡아야 될 줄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을 찬송합니다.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약속을 기다리며 빛을 비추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 나오는 한 사람 한 사람 중에 아직까지도 말씀의 빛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듭나지 않은 아버지 하나님 영혼들이 있습니까? 온전히 거듭나서 정말 빛 가운데 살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원망하며 불평하지 않고 정말 이 강단을 통해 나오는 말씀을 들으며 말씀에 순종함으로 아버지 빛 가운데 다니며 기쁨 가운데 다니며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